떡떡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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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어요. 이것은 떡떡이. 오, 아니 손 대는 거 아니야. 손 대는 거 아니야. 그냥 이거는 이렇게 감상하는 거야. 네가 어떻게 생겼는지 보는 거야. 손 대는 거 아니야. 아, 아, 아빠 누르지 마. 손 대는 거 아니에요. 이렇게 감상하는 거야. 차량 딱! 차량 떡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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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떡떡아.
괜찮아?
저, 아빠랑 차리랑 떡이랑 찰떡이들. 찰떡이 엄마도 뒤쪽에 있긴 있다. 아, 아빠 입, 입 뭉개지 마. 떡떡아. 떡떡아. 오? 얘 누구야? 아빠 입 뭉개고 있는 사람 누구야? <laughs> 아빠 입 뭉개고 있, 어.
오메, 오메. 어이구, 어이구.
와, 아, 넘어간다, 넘어간다.
오,
오, 아, 이걸 원해. 알았어, 알았어. 그러면 아빠 입 뭉개고 있는 떡떡이 영상은요, 여기까지. 아, 결국엔.